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이일, 음력 팔월 일일은 추분이자 금의 기운이 절정을 이루는 날입니다. 이 시기는 집안의 기운이 안정되고 재물의 흐름이 모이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조상덕과 오행의 기운이 함께 작용해 일부 띠들은 가정이 평온해지고 뜻밖의 돈복까지 들어오는 큰 행운을 맞이합니다. 오늘은 그 다섯 가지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는 소띠입니다. 안정된 생활 기반 위에 금전적 보너스가 들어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집안의 큰 지출이 줄고 재물 축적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 노력의 결실이 재물로 돌아와 가정살림이 넉넉해집니다. 투자, 사업, 새로운 일에서 조상덕과 금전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양띠입니다. 금 기운이 인덕과 재물로 이어져 집안에 웃음꽃이 핍니다. 빌려준 돈이나 막혀있던 돈줄이 열리는 흐름입니다. 네 번째는 닭띠입니다. 본래 금의 상징으로 추분과 함께 최고의 재물 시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조상제사나 기도를 올리면 즉각적인 응답과 복덕이 들어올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뜻밖의 재물, 유산, 복이 들어옵니다. 가정이 안정되며 건강과 재물이 동시에 상승할 것입니다.